지금 한국 농업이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그럼 우리 밥상은 대체 누가 책임지게 될까요? 이 문제 오늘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 농업이 딱 마주한 현실이죠. 농민이 사라지는 나라에서 국민을 어떻게 먹여 살릴 것인가. 모든 이야기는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40% 이상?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떤 농촌 지역은 주민의 절반 가까이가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는 거예요. 이건 그냥 통계 수치가 아닙니다. 우리 농업의 미래가 정말, 정말 위험하다는 신호죠.
자, 그럼 이 심각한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그 첫 번째 해법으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게 바로 첨단 기술입니다. 네, 바로 스마트팜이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말 그대로 농업의 ICT, AI 같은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싹 다 집어넣는 겁니다. 이제는 뭐랄까 경험이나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농사를 짓는 시대가 열렸다고 보시면 돼요.
이걸 보면 딱 느낌이 오죠. 한쪽에는 정말 꿈 같은 미래가 있어요. 노동력은 확 줄고 생산성은 엄청나게 올라가는 그런 장밋빛 미래요. 그런데 다른 한쪽을 보면 아, 이게 현실이구나 싶죠. 처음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고 또 어르신들이 이 복잡한 기술을 배우기가 쉽지 않다는 그런 현실적인 벽이 딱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이 양쪽의 균형, 이게 바로 스마트팜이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입니다.
물론 기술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진 않겠죠. 그래서 두 번째로 살펴볼 게 바로 정책입니다. 정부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 이게 또 들여다보면 굉장히 어려운 선택의 문제들이 많습니다. 자, 우선 소비자 입장에서 아주 중요한 정책이 있습니다. 바로 농약 허용 물질 목록 관리 제도, 줄여서 PLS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뭔지 한번 볼게요.
이 표를 보시면 PLS가 가진 딜레마가 한눈에 보입니다. 한쪽에서는 소비자 안전이 있죠. 우리 입장에선 당연히 더 안전한 먹거리를 원하니까요. 근데 다른 한쪽에서는 농민의 부담이 있습니다. 쓸 수 있는 농약이 줄어드니까 병충해 막기도 어렵고 자칫하면 수확량이 줄어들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국민의 건강과 농민의 생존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국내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더 큰 파도는 밖에서 밀려오고 있어요. 바로 국제 무대에서 한국 농업을 지켜주던 일종의 보호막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이제는 정말 게임의 룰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이렇게 되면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떠오릅니다. 바로 식량 주권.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국민이 먹을 건 우리 손으로 안정적으로 생산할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FTA처럼 수입 농산물이 막 들어오게 되면 이 식량 주권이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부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이런 안팎의 압박에 맞서기 위해서 농업 지원 시스템을 완전히 새로운 철학으로 뜯어고치고 있습니다.
이 공익직불제의 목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농민을 단순히 쌀이나 채소를 만드는 생산자로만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농촌의 환경도 지키고 생태계도 보존하는, 말하자면 우리 국토의 관리자로 인정하고 그에 대한 보상을 해주자는 거죠. 농민 소득도 안정시키고 우리 모두는 더 깨끗한 환경을 얻게 되니 이게 바로 윈윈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까지는 좀 거시적인 이야기, 그러니까 기술이나 정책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시선을 좀 바꿔서 농촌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그곳에서 아주 흥미로운 새로운 해법들이 자라나고 있거든요. 바로 혁신적인 경제 모델들입니다.
그 첫 번째 주자는 바로 6차 산업입니다. 아니, 1차, 2차, 3차 산업은 들어봤는데 6차는 뭐냐고요? 이게 아주 재밌는 아이디어입니다.
계산법은 아주 간단해요. 1차 산업인 생산에 2차 산업인 가공, 그리고 3차 산업인 서비스를 다 더하는 겁니다. 1 더하기 2 더하기 3은 6이죠. 그래서 6차 산업인 거예요. 예를 들면 농장에서 딸기를 따고 1차, 그 딸기로 잼을 만들고 2차, 그리고 카페에서 딸기 주스도 팔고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는 3차인 거죠. 그냥 농장이 아니라 하나의 완전한 관광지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도시와 농촌을 이어주는 아주 따뜻한 아이디어입니다. 바로 고향세, 정식 명칭은 고향사랑 기부제죠.
이게 정말 좋은 게 뭐냐면요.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구조라는 거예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내가 응원하고 싶은 고향에 기부를 하고 세금 혜택도 받고 답례품으로 그 지역 특산물까지 받죠. 그럼 농촌은 새로운 재원이 생겨서 좋고 우리 지역 농산물 홍보도 되니 더 좋고요. 서로가 서로를 돕는 아주 멋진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오면서 정말 다양한 해법들을 살펴봤습니다. 첨단 기술부터 정부 정책, 그리고 농촌 현장에서 시작된 새로운 아이디어까지. 그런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느 것 하나 이게 정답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없었어요. 다들 밝은 면이 있는 만큼 풀어야 할 과제도 분명히 있었죠.
지금 보시는 이 표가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의 핵심을 딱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기술은 효율적이지만 돈이 많이 들고, 정책은 안전을 챙기지만 농민에겐 부담이 될 수 있죠. 또 새로운 혁신은 좋지만 그걸 실행할 역량이 필요하고요. 결국 쉬운 길은 없다는 겁니다. 어떤 길을 가든 그에 따르는 어려움과 과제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첨단 기술로 무장한 초고효율 농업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사람과 공동체의 힘을 믿는 풀뿌리 혁신으로 갈 것인가? 어쩌면 그 둘을 잘 섞어야 할지도 모르죠. 정말 많은 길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과연 어떤 길이 우리 식탁과 농업의 미래를 제대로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답을 찾아야 할 시간입니다.